우리 조상들은 구충제로 사용했어요.
아,
구충제. 그리고 또 하나 소화불량을 치료하는 약으로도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산초나무 잎 있잖아요. 네. 이거는 아토피 치료용으로도 활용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피부질환에 사용했다는 얘기죠. 한번 먹어보세요. 아직 다 됐나요? 자, 약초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제천에 약초 촬영 왔다가 희한한 지-, 집을 발견했거든요. 지금 산초 기름으로 봐보세요. 지금 두부를 부치고 있는데 이 색깔도 좀 특이하고 향이, 향이 나죠, 향이.
네, 향이 좋아요.
향이 아주 좋지 않아요?
예, 아주 그윽하게 나고 있어요.
향이 어때요?
향이 좋아요.
향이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산초 향이 듬뿍 나요.
예.
진하게.
여기가 너무 유명한가 봐요. 막 주차장에 차가 완전 시골인데요. 이런 곳에 식당이 있을까 할 정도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산초 기름 지금 처음이신가요? 혹시 이게 경험 있으신 분?
네, 다른 데서도 먹어봤어요.
어, 얼마 전에 횡성군 강림면 쪽을 갔는데 그쪽이 또 산초를 특화해서 이거 재배를 하시더라고요. 예, 거기서 네네.
아, 그 재배를 한다고요? 어, 그렇구나.
예.
여러분, 산초는 사실 전문가들이 배우는 책에서는 약으로 소개되지는 않고요.
음.
약의 범주에 속하긴 합니다. 어디에 효과 좋은지 아세요? 그 산초.
한 그까지는 몰라요.
거기까지는 네.
잘 모르겠어요? 그냥 먹기만 했군요.
네.
예.
<laughs>
산초는 일단 효능이 예전 사람들 기준으로 우리 조상들은 구충제로 사용했어요.
네네. 아,
구충제. 그리고 또 하나 소화불량을 치료하는 약으로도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산초나무 잎 있잖아요. 네. 이거는 아토피 치료용으로도 활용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피부질환에 사용했다는 얘기죠. 한번 먹어보세요. 아직 다 됐나요?
산초 잎을 살짝 데쳐서 이렇게 예, 나물로 어, 간을 너무 세게 하지 말고 그 산초 향이 너무 좋고 어, 씹는 식감도 좋고요.
음. 나물로? 어. 예. 예. 어, 좋고.
좋았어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저렇게 먹으면 반찬으로서의 효과도 있겠지만 피부 질환에도 좀 좋은 효능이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뭐,
저는 산초 새싹 이른 봄에 전 부쳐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전을 부쳐 먹었다고요?
제가 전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밀가루로 해서 전?
네.
어, 네.
메밀가루 해도 되고, 네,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산초에 대해서 할 얘기 없으세요?
아, 산초가 이 집이 유명하다고 해서 왔거든요.
예.
근데 이제 산초에도 이제 한의학적인 어떤 뭐 효능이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예.
아마 교수님이 <laughs> 설명해 주신 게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제가 두부가 지금 완성돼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떻습니까, 선생님?
근데 향이 굉장히 독특하게 나오네요, 진짜.
예, 예.
저는 사실 산초 기름으로 요리를 해먹는 게 처음이거든요. 형 어때요? 저희 형이 출연을 하셨거든요.
어, 글쎄 나도 처음인데 나름대로의 뭐 향이 있어서 그 역겹지 않고 괜찮네요, 이게.
음. 음. 자, 지금 먹어보신 분 인터뷰. 맛이 어떻고 향이 어떤지.
향이 그냥 그윽한데 어, 소보루는 거- 거- 걸- 좀 갈릴 것 같아요. 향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싫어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저는 먹었을 때 입이 좀 화해지는 그런 맛이 있고요. 향은 은은한데 먹었을 때 향보다는 맛이 좀 더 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고수를 좋아하는데 이거를 잘 향을 싫어하는 분들은 예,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저는 이게 향신료를 좋아해서 너무 향기롭고 좋아요. 가끔 이런 산초로 하는 두부집이 있는데 찾아다닐 정도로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먹어봤는데 독특해요. 제가 보니까 독특해요. 맛있다는 거는 뭐 그렇다 치고 독특한 향이 있네요, 정말. 음. 여러분, 오늘은 산초를 소개해드리는데 정말 짤막하게 영상을 찍는데요. 야, 이런 두부집이 있다라는 거 진짜 시골 중에 시골이고 사람도 막, 야, 인산인해 번호표 뽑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몇 분이나 기다렸나.
대기 엄청 많.
지금도 되게 엄청 많잖아요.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십 분 기다렸어요? 그래도 한 시간이라 얘기해 주시지. 이십 분 기다렸다고 얘기하시면. <laughs> 자, 좋습니다, 여러분. 산초라는 약초를 설명해 드렸고요. 구충제로 쓰였고 소화불량 있을 때. 그러니까 이 두부 먹으면 소화가 잘 되겠죠, 아무래도. 음, 그리고 뭐 피부질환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조용하게 해주세요. 자, 시작. 구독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